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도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삶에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는가를 보면 압니다. 기도와 사랑은 한 쌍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베드로를 통해 복음이 담대히 선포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시작되었지요. 교회의 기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워진 교회는 기도의 불이 계속 지펴지며 더욱 굳건히 세워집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직 기도하기를 힘썼다고 기록됩니다. 오늘 본문도 예수님의 수제자요, 또 사도로 세워진 베드로와 요한, 초대교회의 두 지도자들의 기도 생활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그들은 제구 시 오후 세 시에 기도 시간에 맞춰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드나드는 미문을 통하여 기도 처소로 들어가는데 그곳에서 한 사람을 보게 되어 그는 바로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었습니다. 본문에 그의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것을 보면 그의 사회적 지위가 얼마나 낮았는지를 짐작할 수 있어요. 그는 날마다 성전 문 앞에 앉아 사람들에게 구걸합니다. 아마 베드로와 요한도 몇 번은 그를 보았을 수도 있습니다. 미문을 지나칠 때마다 그를 보고는 아무 생각 없이 성전으로 들어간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날은 달랐어요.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구걸하던 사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사 절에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여기 주목하여 라고 하는 단어는 지나가는 길에 슬쩍 보았다는 말이 아니고요. 멈추어 서서 시선과 함께 마음이 머물렀다는 뜻입니다. 이전과는 달리 온전하지 못한 몸으로 평생 살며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한 사람, 그 사람이 눈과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먼저는 이것을 주목해 보기 원합니다. 사도들은 유대인으로서 이전에도 꾸준하고 규칙적인 기도 생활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도움이 필요한 한 영혼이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그에게 돈 몇 푼 건네주기도 했을 수는 있지만 그때는 구걸하는 한 사람을 주목하여 그 사람 앞에 멈추어 선 적은 없었을 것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그들의 기도 생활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것이 기도와 함께 사랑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는 이 앞에 멈추어 서고 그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랑과 헌신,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첫 번째 메시지라 싶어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기도하기 시작하면 종교적으로 기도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일이 일어나는데 그것은 바로 기도와 함께 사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하면 우리를 사랑의 사람으로 바꾸어 가셔요. 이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일어난 변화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반드시 사랑과 함께 가야 합니다. 내 기도가 살아있는 기도인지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는 기도인지 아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사랑과 헌신이 내 기도와 함께 일어나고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쳐줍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건네주었을 뿐입니다. 육 절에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예수님이 그 병자를 고쳐주신 거죠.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 오늘 본문에 재밌어요. 이 순서를 보세요. 뛰어 서서 걸으며. 보통 우리는 서서 걸으며 뛰었다, 이게 순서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순차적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이 얼마나 강력하게 역사하셨는지 앉은 이가 펄쩍 뛰어오른 거예요. 그리고 성전으로 들어가 걷고 뛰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평생 하나님 집 문 앞에서만 머물던 하나님의 백성이 드디어 하나님의 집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단지 그의 몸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도 구원받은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는 건네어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내 안에 있으면 그러면 충분한 거예요. 성도와 교회의 능력은 거기에서 비롯되는 겁니다. 교회와 성도가 은과 금으로 속을 채우기 시작하면 그때마다 하나님의 역사는 그쳤고요. 교회는 타락했어요. 오늘 우리는 세상에 건네어줄 내게 있는 것이 무엇인가 진지하게 점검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엔 무엇이 가득합니까? 은과 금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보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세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일어나 뛰는 것을 본 사람들은 큰 충격을 받았겠지요. 이런 기적은 평생 처음 봤을 겁니다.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기적을 일으킨 자들이니 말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채 담대히 외칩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러면서 그는 마땅히 주목해야 할 분에게로 사람들의 초점을 옮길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합니다. 베드로가 전한 말씀은 다음에 세 가지예요. 제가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넘긴 예수가 부활하셨고 바로 그분이 우리와 이 병자의 믿음을 쓰셔서 기적을 일으키셨다. 너희가 무지하여 생명의 주를 죽이는 죄를 저질렀으나 사실 그분은 우리가 죽일 수 있는 분이 아니시다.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십자가와 부활의 계획을 세우셨고 이미 구약의 모세나 선지자들을 통해 이 구원의 계획을 예언해 놓으셨다. 그리고 이 놀라운 구원 계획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취하셨다. 그분은 지금 하늘 보좌에 계시며 만물이 온전히 회복될 날을 준비하고 계신다. 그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던 길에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너희의 삶의 방향을 돌이켜라. 그의 말을 들으라. 그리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님으로부터 올 것이요 약속하신 성령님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설교한 겁니다. 베드로의 설교 내용을 제가 정리하는 것이 미숙하여 좀 아쉽지만 제가 여러분과 한 가지 주목해 보고 싶은 것이 이것입니다. 기적을 보지 말고 예수님을 보라. 병이 나은 사람이나 병을 고친 사람을 보지 말고 이 일의 본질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라. 이것이 베드로가 외친 말씀의 가장 핵심이에요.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십시오. 말할 수 없는 고난 중에도, 또 반대로 놀라운 기적 앞에도, 슬픔과 고통 중에도, 반대로 기쁨과 환희 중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십시오. 모든 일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결국에 그분이 내 삶의 가장 핵심이요, 완벽한 답이 되세요. 오늘도 기도와 사랑으로 함께 사시고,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사십시오.
여러분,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사는 자가 성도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사 장을 통하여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